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SCP 재단을 탈출하던 중 배돌이 연구원이 미호에게 알 수 없는 알약을 주자 미호의 꼬리가 자라나게 된다. 하지만 우리는 꼬리의 힘을 사용하기에 앞서 급히 탈출하던 중 배돌이 연구원이 그만 총에 맞아 죽게 되었고 그의 희생으로 우리는 무사히 탈출하게 된다. 그렇게 불던에게 달려와 바로 수술이 시작되었고 한참이 지나고서야 수술이 끝나며 끝이 난다.
여러분?
네?
에?
선생님이다.
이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잘 끝났나요?
괜찮아요?
네.
뭐지? 지금은 쓰러져 계신데 힘이 없는 건가?
어, 아무래도 코어가 큰 힘이라서 적응하는데 1, 2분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아, 1, 2분이면 뭐 그래도 오래 걸리지는 않네요.
네, 그리고 코어 힘이 너무 강해서 업그레이드도 조금 시켜놨거든요.
아, 진짜로? 오, 그러면 불더님 더 세지는 건가요?
네, 아마 총 쪽이 강화됐을 거예요.
아, 오, 더 좋은데요? 아, 그리고 라테님 혹시 잠시만 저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여러분 혹시 불더님 좀 잠시만 봐줘요.
네.
예, 예.
네.
네.
라테님만 제가 부른 이유는 저희를 실험하기 전에 저희처럼 실험을 한 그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다 했잖아요.
아, 네.
네, 혹시 그 사람 이야기 좀 자세히 말해줄 수 있을까요?
얘기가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네, 네.
네, 저희 SCP 재단에서는 괴물들을 격리하기 위해서 연구원들끼리 실험을 해보다가 사형수인 사람에게 SCP의 능력들을 주입해서 그 사람을 활용해서 SCP들을 막으려고 했어요.
저희처럼 한 건가요?
네, 그분이 첫 번째였죠.
저희가 그러면 두 번째인 거고.
네,
그 말은 지금 정리가 안 되는데, SCP 재단이 그럼 괴물들을 이렇게 보호하는 곳, 아니 뭐라 해야지? 그냥 격리하는 곳인 거죠?
네, 맞아요.
그 SCP 괴물들을 격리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사형수인 사람한테 이제 SCP를 주입해서 그 사람을 활용해 SCP를 막으려고 했지만 그 사람이 탈출을 함으로써 이제 세상이 이렇게 된 거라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죠?
네, 추측으로 꽤 많이 알아내셨네요.
네, 뭐, 저야 뭐 눈치는 있으니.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 사람이 어쩌다가 탈출을 한 거죠?
사람이 SCP보다 말도 잘 통하고 하니까 통제가 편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희는 사형수를 데려다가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그 사람에게 온갖 실험을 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실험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해지기 시작했고, 저희는 그 실험체에게 히드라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히드라?
네. 그리고 실험이 계속되니까 당연하게도 히드라는 분노하기 시작하여서 주위에 있던 모든 것들을 파괴하기 시작하더니 재단마저 파괴시키고는 탈출해버렸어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다른 그 SCP 괴물들도 전부 탈출했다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구나. 그럼 그 히드라 능력은 뭐죠?
저희도 엄청 높은 비밀이라서 엄청나게 강한 것 말고는 알려진 게 없어요.
아, 라테님은 모르는 건가요?
네.
아, 그 관리자 그쪽도 이게 등급이 있나?
네.
그럼 웬만하면 앞으로는 저희가 생활하는 데에는 히드라? 그 사람을 마주치지 않는 게 편하겠네요. 안전하고.
그쵸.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자니 세상이 다시 변하려면 그 히드라를 없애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뭐야?
저기 불더님 일어나셨어요.
네. 정말요?
어,
예, 용태를 한번 봐주실래요?
오, 뭐야? 눈도 치료가 되셨네요?
그런가요? 아직 제 얼굴을 못 봐가지고.
몸은 좀 어때요?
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니, 오히려 전보다 좀 더 쌩쌩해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좀 많은 일이 있었는데 뭐 길게 말하고 싶진 않고요. 몸에 다른 부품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지금.
맞아.
네.
뭐 총 더 세졌다 했죠, 라테님.
네.
어?
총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잠시만요. 이 총이 아닌데?
뭐야, 그대로인데?
어?
뭐야?
오! 뭐야, 이건?
뭐, 여기서 쏘면 위험하겠는데요? 뭐 이리 커? 아, 일로 와요.
정말! 예, 예, 예.
저기다 한번 써보시겠어요?
저기다요?
네.
네. 다들, 조심하세요, 다들.
잠깐만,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네. 뭐야?
어?
우와!
이게 뭐야?
상상 이상인데?
저도 이렇게 세질 거라고는,
아니, 제 몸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저는 딱히 만진 게 없고, 코어가 자리 잡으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뭐야? 아니, 뭐 강해져서 엄청 좋긴 좋은데
이거는,
괴물이다.
당황스럽네요.
이거는 좀 많이 무서운데?
<laughs> 불더님, 앞으로 좀 잘 부탁드려요.
어,
저희 좀 잘 지켜주세요.
아, 네, 네, 잘 지켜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여러분 저희 좀 이제 밤이 되니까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허비해서 바로 움직이죠.
음,
예, 이동하죠, 그러면.
근데 푸님?
네네. 훈님!
에?
훈이님, 일로 와요.
아, 저희.
훈이님, 겁먹지 마세요.
아, 예.
아!
아, 겁먹지 마세요. 겁먹지 마세요.
잠시만, 불더님 잠시만요.
네.
그 미호님도 잠시만요.
네네.
<laughs>
훈이님, 저는 아직 아무 능력도 없어요.
에? 에?
뭐 능력이 물론 있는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보면 저는 아직 인간이에요, 훈이님. 저는 무서워할 필요 없고 우리 저 사람들은 무서워합시다.
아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희도 평범한 인간들이에요, 다들.
맞아요.
네, 사이보그가 됐을 뿐이지만.
저는, 저는 일단
근데 달이님도 언제 괴물로 변할지 모르잖아요.
아, 그쵸. 그러면 라테님이랑 같이 다니실래요?
아, 진짜 인간이,
그래요, 우리 중에선
아, 이 사람은 왠지 무서워요, 또.
아니,
전 진짜 인간이에요.
막 실험 막 하고 그랬다면서요!
제일,
아, 맞죠.
제일 평범한 인간이긴 하죠.
근데 아이 뭐 적응하는 데는 그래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하긴.
예, 그래도 이렇게 믿고 따라와주는 거에 어디예요, 솔직히 말해서.
음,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그러면 뭐 후리님 조심히 잘 따라와 주세요.
에, 졸졸 따라 가긴 할게요.
네네, 여러분 갑시다 저희. 아, 어디 가보지? 여긴 또 뭐지? 이거 아까 비슷한데 AM 거기 아닌가요? 뭐 아닌가?
음.
비슷하긴 한 것 같은데요.
어, 여기 마트 같은데요?
비슷하긴 한데 다른 것 같아.
맛,
마트네!
어,
오!
오!
뭐야, 계산대도 있고 자판기도 있네. 뭐야?
먹을 거 챙깁시다.
뭐 먹을 거 있나요?
네.
네, 있어요.
뭐야, 있네. 상하긴 했지만 몇 조각은 몇 개는 살아있네요.
오!
오!
다 챙겨, 다 챙겨.
오, 여러분 일단은 여기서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보죠?
예.
좋아요, 좋아요.
마트가 있네. 아니면 저희 마트에서 생활하는 건 어때요, 여러분?
어, 그것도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네요.
네.
오히려 이쪽에다 터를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여러분,
예?
네?
네?
여기 이상한,
이상한 게 있다고요?
네,
잠시만요. 내가 가볼게요. 뭐죠?
어,
저 뭔가 봤어.
뭐야?
왜요? 왜, 뭔데요?
뭐 괴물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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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니에요? 그냥 앉아있는데?
아니, 왜 뭔데요?
저 모습은
힘이 좋지 않아요.
저것도 SCP예요.
SCP라고?
네, 근데 저기가 저희가 저번에 본 공사부보다 훨씬 위험한 애예요.
많이 위험한 건가요?
네, 눈을 보기만 해도 죽어요.
예?
죽는다고?
네.
여러분, 여기 많이 위험한 곳 같아요.
일단 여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먹을 건 다 챙기셨죠?
네, 네, 돌아갑시다.
일단 나갑시다. 일단 나갑시다.
네, 뭐 딱히 안 달려들은 거 보니까 뭐 지금 자는 건가?
어이.
다시 마주치고 싶지 않네요.
아니면 저희가 눈을 안 봐가지고 그런 게 아닐까요, 서로?
괴물이야, 괴물.
네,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음, 다행이네.
에, 진짜 다행이다.
어,
훈이님 일로 와요, 훈이님. 여기 말고 좀 멀리 가죠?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위험한 상대인가? 여러분 일로 와보시겠어요? 저긴 어때요? 그나마 저 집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게요.
오,
지금 이 집이요.
어?
멀쩡한데요?
그쵸?
진짜 멀쩡하네요, 그냥.
이쪽은 좀 멀쩡하네요.
오,
다행이다.
예, 이쪽은 다 멀쩡하네.
비교적 바깥쪽에 있는 곳이라.
예, 그런 것 같아. 피해가 덜 온 것 같아. 저희 여기서 하룻밤 쉬죠?
야, 그럽시다.
예, 그럽시다. 응.
네네. 아, 일단은 제가 식량을 좀 챙겨오긴 했어요.
네,
식량 뭐 부족하신 분들 더 챙기시고 저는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먹던 것도 있어서. 이거는 식량을 아니면 한 명이 다 챙기고 다닐까요? 훈이님이 챙기자.
그러죠.
네.
어, 어, 제가요?
네네.
네, 챙기셔도 돼요.
예, 그 배고프시면 다들 얘기하세요. 제가 바로바로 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하, 오늘도 막 이것저것 많이 돌아다녀서 막 몸이 좀 뻐근하네요, 확실히. 근데
아, 이제 눈 좀 붙이십시다.
저희 잠시 눈 좀 붙이고 저는 새벽 중에 일어나 볼게요.
네,
눈이 떠지는 대로 한두 명씩 일어나면 될 것 같아요. 편할 때 일어납시다, 오늘은. 다들 두 번째 밤 편하게 잡시다. 안녕히 주무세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